가져가. 이길 시간 없어.
가져가는 거 아니야?
물로 가져왔어. <laughs> 부상. 아, 오, 예!
너무 시원하다.
오!
아, 타이밍.
무기스 빠른 순간 들어왔어.
어, 밑에 있다.
어. 오! 알고 있어.
그
여기 밑에 있냐?
어.
어, 그쪽. 응?
어?
어?
어? 뭐야 얘?
뭐야? 어?
뭐냐고 너는
얘 뭐야?
야, 나랑 계속 싸우고 있는데.
오잉?
어, 씨, 쟤 뭐야?
아.
아, 야, 야, 날 왜 싸우게 만드냐? 어?
<laughs> 아, 평화주의자가 결국 일 킬 했어.
아.
프로스는 계속 같은 곳이네.
무슨 소리야?
뭐, 밖으로 나왔어. 야, 야, 주변에 있어. 주변에 있어.
오!
누워있어, 누워있어. 나도 누워있어.
지금이야, 디퓨저를 해체.
야, 빨리 디퓨저를 설치해갖고 빨리 설치하자, 우리도 이제.
어? <laughs> 아, 아, 계단으로 갔구나. 장전할 타이밍 노렸는데. 가라, 몬스터볼!
아니야. 어어, 나 모르다 찍었다. 아씨.
부상지원.
잠만.
오, 라스트 옥상.
퓨즈 밖에 있지.
Hello, darkness, my old friend. I've come to talk with you again.
뭐야 저거?
나 무슨 일이?
하는 건데?
나 뭐, 뭐, 뭐냐 이거?
나 죽이려고 씨 포를 던졌거든.
설치해. 오! 야, 알라 확 가자.
야, 기다려봐. 야, 그럼 일로와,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 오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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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알라 확 가자.
가자, 가자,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점핑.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반반스 내가 알려줄 테니까 수류탄 따라고 할 때 따. 알겠지?
해치 뚫었다, 해치 뚫었다. Drop, drop, drop.
오케이, drop, drop. 수류탄 따! 수류탄 따! 가, 가, 가라고! 가라고!
죽였다고 안심했어? 안녕.
어, 나 저 전력 봤어. 아바에서 봤어, 저 전력.
A few moments later.
도라야, 너 설치는 했지?
어, 디퓨저 아, 그거 설치해놨어. 근데 바이킹 캠이 있는데?
네, 설치. 오, 발키리 잡았어. 설치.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디 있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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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내꺼, 내꺼 해놨어, 내꺼 해놨어. 드론 해놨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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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크야, 내꺼, 내꺼 드론 보고 있어, 엘크야.
응. 야, 몰라. 야, 얘가 왜 몰라?
야, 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맞았니까, 맞았니까.
룩이 탱탱하네. 막 튀기네.
내가 이번에 쓰고 왔다, 두거든.
아니, 갑자기 닭이 허공답보를 해.
아니야, 그래도 죽어.
야, 내 머리 어때, 내 머리?
잠깐만, 이거 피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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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거 야광이야. 저거 야광이라고.
저 잠자리 스킨, 잠자리 스킨.
아니, 잠깐만, 저거 야광이라고, 야광.
어, 세상에. 아.
아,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아, 뭔가 끔찍한 걸 본 거 같은데. 야, 여기 좀 막아줘.
야, 너무 끔찍하다, 저거.
A few moments later.
벽을 보다가.
어?
애가 움직이는 소리에.
우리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했었는데 이기긴 했네.
정확히 저거 뭐냐, trap, trapdoor 잔에 밟는 소리 들었어. <laughs>
아, 저거 너무 마음에 들어.
발키리 제발.
아, 저거 얻고 싶다. 아, 지금 진짜 저건 얻고 싶다.
아, 발키리 제발.
또, 또 방심하다가 뿜었네.
어, 어, 야, 나 육 점 구에서 받았어.
끝나, 끝났대.
아, 이 샷으로 죽이고 싶었는데. 카베라 진짜 딸피야.
야, 엘크야, 내 화면을 봐줘. 내 화면을 봐줘.
두 대만, 두 대면 돼, 두 대면.
내 화면을 봐줘, 엘크야.
응.
아, 노루, 노루 비켜봐. 하지 말아봐.
어, 두 대면 끝난다. 두 대면 끝난다.
어, 어, 나한테 왔어.
어.
시간이 없는데?
시간 없어서 이제 안 가.
얘 그냥 킬, 킬에 만족하고 있는데, 얘가?
없어서.
간다, 간다.
뭐야,
날아가는 거 보소.
뭐지?
이거 나 시, 디피 앞에 바로 설치해놨거든.
그거에 걸렸다고?
저걸 못 본 거라고?
아, 너무 급했네 얘가.
도라님 조심해.
카칸 다운. 카칸 안에 다운. 그 회의실에 회의실에 얘가.
여기 있냐?
오, 여기 있다. 아,
조심하라니까.
누가 드려요.
어! 어! 맞았어, 맞았어.
오! 오! 오!
이제 내가 죽어주면 되는 거야.
카피탕. 아이, 부쉈어.
깼어, 깼어, 거기 깼어.
간
깼다.
어, rappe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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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레펠. 야, 붙인다? 그 밴딧 없는 쪽.
붙였다. 어, 밴딧 붙였다.
밴딧 없는 쪽. 야, 야, 에크야 뭐야?
아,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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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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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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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야, 멋있었다.
성공적이네.
야, 너 뭐 시리아 유학 갔다 왔냐?
아, 잡았어, 잡았어. 트위치 잡았어.
어, 야, 여기 매달려 있다.
밖에 있다, 밖에 있다.
밖에 있다.
야, 여기도 뚫었는데?
하나, 하나, 하나.
<laughs>
헐이라는데?
헐.
헐, 지아이에프, 움짤. 저기 도라님.
G, G, F인데.
페이크.
다미 팩입니다. 아, 저거 할 말 없다.
아, 다미 팸이면은 할 말이 없네.
페이크 쳐도 이건 찍힌다. 이거 방송 키러 간다 이제.
이걸 유튜브 올리지 마세요. <laughs> 올리자. 올리자.
얘네 이미 올라왔잖아.
야, 유튜브에 올려드려라.
어, 이미 올라왔네.
유튜브에 올려드려라.
A few moments later.
어.
귀지 좀 팔아.
야, 춤추자 쟤랑.
야, 그 사람이잖아.
야, 쏘지마, 쏘지마.
내가 죽일 거야.
응?
난 이거나 해야지.
야, 야, 여기 반대쪽에 왔는데? 애쉬?
나, 내 쪽에 있어, 지금.
와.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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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지하 내려가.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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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도라님 지하 내려가.
어딨어?
거기 아래. <laughs> 경, 경쟁 중이야. <laughs>
조명 라, 이거 라이트냐?
어,
아!
한 번 더 쏜다. 나갔어, 애들.
나간다, 야.
<laughs>
왜 날 죽여?
야, 이제 편히, 편히 보내주자, 이제. 어, 뭐야? <laughs> 편히 보내주자.
야, 이 상태로 나가봐, 밖으로.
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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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문.
어, 잠깐, 이거 같이 터지는, 아.
어.
아, 어차피 암호 때문에 안 되는구나. 어.
밖으로 나가봐, 어떻게 되나.
Op four is securing the container.
점령시켜줘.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Stop the hostage.
우와! <laughs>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아, 승리 좀 안겨주려니 나가버려. 그냥 눈으로 봐, 뭐 하는 걸려, 가자.
야, 저거, 저거.
너 더더우면 안 된다.
방패 뒤에, 방패 뒤에 트랩 있다.
방패 넘으면 안 돼, 방패.
어, 안녕?
안에 있네, 안에 있네.
야, 수타 던지면 안 돼?
나 왜, 나 왜 V 눌렀냐? C 눌렀는데? <laughs>
진짜 인성 개쓰레기다.
Op four neutralized.
아, 근데 샷건 진짜 약하다.
인성 쓰레기다, 진짜.
<laughs> 저 정도면 수준급 아니야?
야, 왜? 야, 내가 그냥 못 맞췄을 뿐이야.